다시 한번 재차 떨어지는 척 했었던 비트코인, 많은 쇼쟁이들의 뒤통수를 때리면서 다시 한번 26,000달러 위로 올라왔습니다. 내려갈랑 말랑 내려갈랑 말랑 하면서 투자자들의 머릿속을 뒤죽박죽으로 만들고 있는 비트코인, 지금은 또다시 내려가는 척 하면서 26,000달러 아래로 내려왔네요. 25,926달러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으며 이더리움은 1,639달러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 가운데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쥐똥만큼 상승했으며 달러 같은 경우도 큰 변화 없이 잔잔한 하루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크립토 퀀트가 전합니다. 미국 기관들의 비트코인 매집은 지속되고 있다. 미국 외에 기반을 둔 거래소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보유량이 지난 1년 동안 10% 이상 증가를 했는데 반면에 코베나 제미니, 크라켄 등 미국 기반 거래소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보유량이 불과 1년 만에 30에서 50% 감소를 해버렸다. 이 물량이 다 어디로 간 것일까? 기관들이 꿀꺽꿀꺽 하고 있는 것이다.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 8월에만 전체 출금액의 25%에 해당하는 2만 7천여 개의 비트코인이 제미니 거래소로부터 출금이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장이 지루한 사이 기관들이 자신들의 포지션을 쌓고 있다라는 크립토퀀트의 주장. 자, 기관들 같은 경우는 거래소 외 장외 거래를 통해 가지고 또 물량을 많이 매집하곤 하죠. 최근에는 채굴자들로부터 블랙록이 직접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이런 식의 추측이 나돌기도 했었는데요. 장이 지루해져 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으로부터 비트코인이 멀어지고 있는 사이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긴 하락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었는데 무려 490일, 그리고 지금도 진행 중이죠. 하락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그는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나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가지 가격 상승으로 이끌 수 있을 만한 호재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가격은 지지부진한 상황. 이를 두고 마이클 반데 포페 분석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을 꾸준히 속이고 있는 것, 마치 시장에서 아무런 발전이 없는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지만은 암호화폐는 사이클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 시간을 견뎌야 상승장을 맛볼 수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특히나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많이 속고 있는 사람들은 시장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번 하락장이 첫 번째 하락장이 될 사람들, 기존에 암호화폐 시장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죠. 매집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이번이 첫 번째 하락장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화를 내고 분통을 터뜨리면서 남한테 화풀이를 하는 등 난리 브루스를 땡기고 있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때마다 트위터상에서 공유가 되고 있는 짤이 있죠. 기존의 오래된 투자자들, 그리고 이제 시장에 신규 진입한 투자자들, 지금 이 모습이지만은 한 사이클 겪고 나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익숙한 채로 돌아오게 된다.
이번 사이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과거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 하락장을 잘 견디고 또 기회로 삼아가지고 준비를 잘한 사람들이 돈을 벌 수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어서는 홍콩으로부터 반가운 소식 나왔었죠. 홍콩 당국으로부터 운영 허가를 받은 첫 번째 거래소가 비트코인 거래소를 출시했습니다. 거래소 이름은 해시키라는 곳인데요. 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비트코인 관련된 거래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에서도 사실 이미 투자할 만한 사람들은 다 비트코인 투자하고 있겠지만은 그래도 정식적으로 문이 열렸다. 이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더욱더 많은 중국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고요. 자, 다음으로는 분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국내 투자자들의 시장 예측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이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40.6%가 대답을 했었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 수가 많이 줄어가지고 응답자 중에 29.1%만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답을 했으며 하락 또는 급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응답을 한 비율 같은 경우는 전주 14.7%에 비해서 이번 주에는 27.4% 많이 올랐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더 많은 사람들이 하락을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대응을 하겠느냐? 물타기를 하겠다라고 응답한 사람의 비율이 39.3%, 그냥 손절을 때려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사람이 33.4%로 나타났습니다. 청개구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하면은 반대로 튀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주에 어찌 보면은 사람들을 털어먹을 수 있을 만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와 관련된 분석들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달러 동향입니다. 달러 같은 경우는 저항 돌파 후 지금 지지 확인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 증시 분위기는 좋지가 않다. 오마하의 비트코인 싫어하는 현인인 워렌 버핏이 경기 침체를 예상함과 동시에 빅숏으로 유명한 누굽니까? 마이클 어리버리의 베팅, 동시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인컴샤크 분석가, 최근 시장이 수그러들면서 트위터상의 활동이 굉장히 많이 줄었는데 이는 마치 2018년도 그때를 생각나게 한다. 인간 지표, 그때도 이런 식으로다가 커뮤니티 활동이 확 줄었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었는데 지금도 상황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다. 여전히 비트코인의 모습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OBV가 저항을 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 비트코인을 매수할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다가 OBV가 저항을 뚫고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은 긍정적인 가격 움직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고, 레몬 분석가 같은 경우는 프랙탈을 이용해가지고 비트코인이 조만간에 횡보 끝에는 뭐다? 녹는다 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흐르면서 22,000달러대까지 하락하게 되지 않겠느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런 식이다. 딱 누가 봐도 채널이 형성된 가운데 저항받고 큰 지지 구간인 11,000달러 수준까지 하락하게 될 수 있다 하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떨어지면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도 같이 흐를 텐데 비트코인의 2019년도 차트와 지금 BNB 차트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BNB 가격이 50달러 수준까지 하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는데, 자, 좀 너무 과한가요? 근데 만에 하나 비트코인이 정말로 10,000달러까지 떨어진다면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기는 있겠죠. 그렇지만 뭐 비트코인 아직까지는 25,000달러대를 잘 지켜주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분석가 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사실 저번 주랑 비교해서 이번 주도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 지금부터 만약에 비트코인이 26,350달러 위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26,800달러까지 상승할 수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25,750달러가 깨져서 아래로 내려가게 된다면 25,280달러까지도 흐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 남겼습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하락을 점치면서 떡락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분석가 스큐 같은 경우는 아 그래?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의견을 남겼는데요. 뭡니까? 떨어지는 척 하면서 숏에 사람들 몰렸을 때 대가리를 몰아서 다 깨버린 다음에 쭉 올린 후 그 다음에 떡락을 시키는 이런 그림, 숏과 롱을 동시에 잡아먹는 그런 그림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겠다. 큰 그림으로는 하락인데 순순히 내려가지 않고 한번 뒤집으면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힌 것인데요. 떨어지는 척 했다가 그레이스케일 관련된 긍정적인 발표 나오고 나서 상승, 그 후에 떡락을 시키게 된다면 가장 많은 사람들을 괴롭힐 수 있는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최근에 있었던 하락 후에 다시 한번 좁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 경기 침체가 와가지고 미국 증시 등이 크게 흔들리게 된다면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게 될 것이다. 누구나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 과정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절대로 소신을 가지고 꼬시기나 혹은 흔들기에 털리거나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SEC가 이번에는 NFT를 걸고 넘어졌습니다. NFT 자금 조달 업체를 미등록 증권 판매로 또 제소를 한 것인데요. 이번에 걸려든 사람들은 유튜브 채널과 팟캐스트 방송을 운영하는 회사인 임팩트 시어리라는 회사가 걸려들었습니다. 해당 회사는 재작년 10월부터 12월까지 NFT를 판매한다라고 해가지고 투자자들로부터 3천만 달러를 모금했는데 SEC는 이것이 유가 증권으로 간주가 될 수 있다라면서 610만 달러치 벌금을 뜯어간다 라고 밝혔습니다.
임팩트 시어리 측 같은 경우는 SEC랑 싸울 생각이 전혀 없었던지 바로 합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말 그대로 그냥 삥 뜯어가고 있죠. 와, 정말 SEC는 돈을 쉽게 버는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금 들게 됩니다. 이를 두고 SEC의 두 의원 헤스터 피어스와 마크 우에다는 이것 좀 월권 남용이 아니냐, 타당성이 부족하다라고 밝히기는 했었으나 의미가 없습니다. 언제나 바른 말은 하지만은 힘이 하나도 없는 헤스터 피어스 의원, 아무리 불만을 표시해봤자 그림자를 상대로 섀도우 복싱 하는 꼴밖에는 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안타깝습니다. 다음으로 드디어 스바리움 재가동 준비 완료, 브릿지가 출금이 재개됐다라는 소식이 나왔었는데, 자, 시바리움이 이번엔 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런가 하면은 FTX 거래소가 재가동될 것이다 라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체이널리시스가 살펴봤더니 FTX 거래소 토큰인 FTT 물량의 절반 이상을 지갑 한 개가 들고 있더랍니다. 이것도 뭐야? 이거 누구 지갑인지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량 가지고 또 장난질을 치게 되지 않을까? 이어서는 이번 주에 언락되는 코인들 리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GX, DYDX, 옵티미즘, NYM, 헤데라 해시그래프, ACA 등등 해당 코인들 물량들이 일정 부분이나마 풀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고, 다음으로는 국내 거래소들 같은 경우 다가오는 9월부터 최소 30억 원 준비금을 쌓아놔야 된다라고 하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좋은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래소에 문제가 생긴다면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응당 보호를 받아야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유명 유튜버 중에 악명 높은 빗보이 크립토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최근 몇 년간은 XRP와 리플사를 지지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 본인이 개인적으로 아는 높은 사람이 XRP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다가 사람들을 끌어모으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본인 회사로부터 잘렸다, 해고를 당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바로 약물 남용, 마약 한 것 같죠. 마약 한 데다가 금전적인 피해를 계속해서 입혀가지고 본인이 만든 커뮤니티 및 회사로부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역시 중독이라는 것 굉장히 무섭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광주뜻 중독은 절대로 안 되지만은 광주뜻 하는 습관 생길 수 있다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안녕히 계십시오.